그렇다고 이 세상과 천국이 완전히 일치한다는 일원론도 아닙니다. 예수님도 내 나라는 이 세상 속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. 일원론은 이 세계를 구성하는 실체가 오직 한 가지뿐이라는 이론인데 그 실체가 물질이라는 관점이 바로 유물론입니다. 공산주의의 뿌리인 유물론은 더더욱 아니죠. 또 영혼과 육체가 분리될 수 없으며 육체가 죽으면 영혼도 죽는다고 하는 이단 여호와의 증인이 바로 일원론적 세계관입니다. 여호와의 증인은 이 세상 최후의 전쟁 이후에 자신들의 왕국회관만 지상낙원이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성경과 하나님의 나라는 일원론도 아니고 이원론도 아닙니다. 이것은 마치 삼위일체 하나님이 본질상 하나이지만 그 위격을 달리해 이해하는 것과도 비슷합니다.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동시에 천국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. 막연한 감상이 아니라 실제입니다. 하나님의 나라를 찾고 구하며 실현해 가고 있습니다. 성경을 잘 이해해야 올바른 세계관과 삶의 목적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.